아, 今から YouTube ライブスタートです。
안녕하세요.
皆さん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laughs>
皆さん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야구장입니다. 아, 네. <laughs> 여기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대진 캐스터도 보여주세요.
아, 오늘 모자 쓰고 와가지고요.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유튜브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헤이 헤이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둘 둘 헤이 헤이 둘 둘.
아, 수도권 중계는 5월 달에 갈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삼성의 타선이 터질까요? 여기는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입니다. 5연승 이후에 죽음의 숨 고르기에 들어간 삼성인데 숨 어제만 골랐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예, 다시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오늘 썸네일에서 이 아이디 카드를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 저희가 이제 올해 중계 확정이 좀 늦게 되다 보니까 아이디 카드 신청이 좀 늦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이 벌써 이제 11번째 경기 들어가는 날인데 아이디 카드를 오늘 발급을 받았습니다. 원정 경기 동안 좀 많이 불편하셨었죠?
그래도 나름 또 잘 또 이렇게 써주셔가지고요.
네.
네.
입장하는 데는 지장은 없었습니다.
네, 오늘 이제 아이디 카드를 발급받았기 때문에 이제 뭐 다른 구장 가더라도 불편함 없이 이제 입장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자, 5연승을 달리던 삼성 라이온즈가 오늘 경기 과연 이제 연패 없이 다시 분위기를 바꿔줄 수 있을지. 어제 일단 연승은 저지가 됐었는데 어제 공격은 좀 아쉬웠거든요.
네, 그렇죠. 하지만 오늘은 또 뷰캐넌 선수가 또 에이스가 던져주지 않습니까?
네.
오늘은 야수들이요, 반드시 좀 도움을 줘서 다시 한번 연승의 궤도로 올라가 줬으면 좋겠네요.
네, 오렐님 오셨고요. 반갑습니다. 김덕현님, 처음으로 인사드립니다. 라팍에 갓바위 오승환 세워진 거 보셨습니까? 하셨는데 전 못 봤습니다. 신문 기사가 아니라 그 인터넷 기사에 그게 나와 있더라고요. 여러분 들어오시면서 좋아요 먼저 꾹 눌러주십시오. 선 좋아요 후 시청 감사드립니다. 잘 나갈 때도 있으면 쉬어가는 타이밍도 있어야죠. 그렇죠. 쉬어갈 때도 있습니다. 연승이 뭐 100연승 뭐 이렇게 갈 수는 없으니까 연승도 끊어지겠지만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좀 잘 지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오늘 경기를 꼭 잡아서 연패 없이 흐름을 다시 이어갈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전광판에 오늘 라인업이 나와 있는데 양팀의 선발 라인업 먼저 살펴보고 계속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뷰캐넌이 힘줘서 지금 던지는 모습인데 오늘 최경환 해설위원께서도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오늘 선발이 데이비 뷰캐넌이기 때문에 공격이 약간만 도와주더라도 조금은 편안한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들어오시면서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선 좋아요 후 시청 감사드립니다. 자, 삼성 선발 라인업부터 확인합니다. 김상수, 구자욱, 피렐라, 김동엽, 박해민, 강민호, 김지찬, 김호재, 이학주 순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김지찬 선수가 선발 3루수로 출장하는 경기인데요. 아마 올 시즌 처음으로 김지찬 선수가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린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라인업을 봤을 때 약간 걱정되는 부분과 기대되는 부분인데 그대로 김동엽 선수가 4번 타순에 배치가 됐단 말이죠.
네.
허삼영 감독은 계속해서 이제 중심 타선을 맡아야 될 선수이기 때문에 김동엽을 오늘도 4번에 기용을 했습니다.
네.
이게 기대도 되지만 어제 같은 경기를 봤을 때는 약간 걱정되는 부분이기도 한데 최경환 해설위원 어떻게 보세요?
네, 일단은 제가 어저께 경기 중에도 사실 김동엽 선수의 타격 자세에 대해서 좀 지적을 좀 했는데요. 사실은 베스트 올라와 있는 상태는 아니에요.
네.
네, 그래서 조금은 불안한 상태인데요. 아직까지는 경기 경험이요. 실질적으로 투수가 던지는 볼에 대해서 아직까지는 좀 대응이 좀 부족하지 않나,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네.
오늘은 어제보다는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안종구님, 일어나자마자 라이브 들어왔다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야간 근무신가 봐요. 건강 잘 챙기면서 일해주시기 바랍니다. 김덕현님, 오늘 키움의 스미스가 1호로 퇴출됐더라고요. 라이블리도 위기의식 느끼겠죠. 두 경기밖에 안 던졌는데 스미스 선수는 벌써 또 퇴출이 됐네요.
<laughs> 네. 하지만 예전에 던졌던 한국에서 검증이 됐던 브리검 선수로 다시 데려오더라고요.
네.
네네.
네네. 자, 그리고 내일부터는 사직 3연전 맞습니다. 사직에서 3연전이 펼쳐지고요. 박클라리넷님, 임찬 선수 3루 파이팅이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라이블리가 슬로우 스타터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슬로우 스타터면 다행인데요.
<laughs>
예. 어쨌든 뭐 내일 라이블리 피칭을 볼 수가 있는데 앞서 두 경기 워낙 좀 아쉬웠기 때문에 내일 롯데와의 첫 경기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바클라리네님 믿고 봐야죠 하셨고, 라떼처럼님 알람이 안 뜹니다. 어떡하죠? 알람이 왜 안 뜰까요? 여러분이 시청하고 계신 이 채널은 TBC 공식 유튜브 채널이고요. 저는 김대진이고 오늘도 이제 최경환 해설위원과 같이 잠깐 경기 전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잠시 돌릴게요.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 그냥 좀 귀차니즘으로 제가 모자를 쓰고 왔는데 영 좀 이상해 보이긴 하네요.
안녕하세요.
식사했습니다. 오늘도 도시락 맛있게 먹었고요. 홍영기님, 오재일 빈자리가 너무 크게 느껴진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사실 오재일 선수 영입과 함께 많은 팬들이 올해 좀 완성체 타선 그리고 힘있는 중심 타선을 기대를 했는데 오재일 선수 이제 부상으로 그런 모습을 아직은 보질 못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오재일 선수가 이제 라이브 타격을 오늘 했다고 하고요.
네.
다음 주 정도에 퓨처스리그 경기를 소화하면서 이 감을 잡는다면 4월 말 정도에는 빠르면 또 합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최채흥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오늘 또 라이브 피칭을 했고 18일이니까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3일 뒤 이제 퓨처스리그 경기에서 한 30개 정도 공, 그리고 다음 주에 한 70개 정도 공을 던지면서 상황을 보고 한 경기 더 퓨처스리그에서 뛸 수도 있고 아니면 KBO 리그로 call-up이 된 이후에 여기서 이제 몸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밟는다고 하니까 두 선수 모두 빠르면 4월 말 아니면 5월 초 정도에는 확실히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네.
퓨처스리그가 다음 주에 6연전 원정을 가더라고요.
네.
거기서 한 70개 정도까지 끌어올린 다음에 1군으로 합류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최채흥 선수는요.
그렇습니다. 네.
네.
바클라리넴님께서 모자 쓴 모습 멋지다고 감사합니다. 이거 또 칭찬을 해주셨고요. 티팟 말고 TBC 어플에서도 라디오 들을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저희 TBC에는 따로 이 어플리케이션이 없습니다. 그래서 좀 불편하시더라도 티팟 앱을 통해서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티팟 앱에서는 또 4월 한 달 동안 여러분 그 출석 체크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열흘 이상 출석 체크하신 분 가운데는 30분을 추첨해서 커피 쿠폰을 선물로 드리고요. 그리고 15일 이상 출석 체크하신 분 가운데 5분을 추첨해서 치킨 교환권을 선물로 드린다고 하니까 출석 체크 이벤트도 함께 참여해 주시고, 또 대화창이 따로 있으니까요. 저희와 실시간 또 소통할 수 있는 창구로 잘 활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조성훈님, 카메라 고쳤네요. 초점 잘 잡히네요 하셨는데 뭐 특별히 고친 건 없는데 오늘은 말을 잘 듣네요. 예. 양의지 삼성 라이온즈님 키움 브리검 총액 53만 불의 재영입이라고 이야기를 했고, 생각보다는 빨리 지금 이 키움이 스미스를 waiver 공시를 했습니다.
네.
삼성도 이제 그 라이블리가 다음 피칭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이제 내일인데, 이미 그 앞선 지난해, 지지난해 보였던 모습으로는 워낙 좀 기복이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불안한 것이 사실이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감독이 가장 선호하는 선수는요, 실력이 뛰어난 선수가 아니에요.
네.
기복 없는 꾸준한 성적을 낼 수 있는 그런 선수를 가장 선호합니다.
그렇죠. 네.
네.
자, 오늘 경기 저는 이제 무엇보다도 삼성 이제 공격이 좀 살아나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제 경기 어렵게 이제 4대3으로 승리하긴 했지만 그제 경기부터 약간 공격의 어떤 흐름이 좀 끊어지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특히 이제 그제는 초반 1회, 2회 대량 득점으로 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상대 사사구 남발로 이제 만들어졌지만 효율적으로 그 공격을 터트리질 못했었고, 어제 경기 이제 고스란히 나타났습니다.
네. 네.
어제 삼성 라이온즈가 단 4개 안타 2득점에 그치고 말았는데, 공격이라는 게 물론 이제 슬럼프도 있고 up down이 있겠지만 오늘 경기 선수들 좀 어떤 부분에 신경을 써야 될까요?
네. 네. 자, 일단은 상황에 맞는 배팅이 첫 번째인 것 같아요.
네.
일단은 한화 이글스의 수비 시프트는 아주 극단적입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수비 시프트를 정말로 잘 활용을 해서 그 상황에 맞는 타격을 해준다면 오늘 쉽게 승리로 가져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네.
이 카를로스 수베로 감독이 뭐 이게 약간 고집스러울 정도로 극단적인 수비 시프트를 가져가고 있는데, 이제 극단적으로 당기는 pull hitter들, 이제 중심 타선, 좌타자, 우타자 가릴 것 없이 이런 시프트를 걸고 있단 말이죠. 놀라운 것은 보통은 이제 만루 상황이 됐을 때는 시프트가 좀 느슨해집니다. 그래서 본인의 어떤 자리로 대부분 돌아가게 되는데, 한화의 수비 시프트는 뭐 주자가 한 명이 있든 주자가 없든 만루 상황이든 거의 극단적인 그 시프트로 간단 말이죠.
네.
이러다 보니까 중계하는 저희 입장에서 약간 아쉬운 것이, 밀어치면 쉽게 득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밀어치지 못하고 당기다 보니까 그냥 평범한 땅볼이 되고 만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은 훈련 중에 상황에 맞는 타격 배팅을 좀 해주는 게 시합에 충분히 도움이 될 거라고 보여져요.
그렇습니다.
네.
오늘도 뭐 똑같은 시프트가 분명히 걸릴 거고요. 그 시프트를 좀 이용하는, 열려 있는데 이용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런 좀 현명하고 재치 있는 그런 타격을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맞아요.
이건희님 오셨고요. 오늘도 이원석 선수 안 나오네요. 아마 목이 좀 좋지는 않은데 선수가 뛸 정도의 컨디션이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김동엽이 타격감이 많이 떨어져 있어서 5번은 무리인 것 같네요. 오늘 4번입니다. 예, 4번에 배치가 되어 있는데 4번은 좀 무리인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저희도 사실은 오늘 정도는 김동엽의 타수를 약간 한 6, 7번 정도로 좀 조정을 해주지 않을까 했지만 허삼영 감독은 그대로 4번에 배치를 했습니다.
네.
그만큼 이제 김동엽이 해줘야 되는 선수이기 때문에 믿고 또 살아나기를 기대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선수 생활 어떠셨어요?
네.
좀 중심 타선으로 가게 된다면 약간 부담이 되지 않습니까? 타격 컨디션이 좀 떨어졌을 때요.
그렇죠. 맞아요. 타격 컨디션이 떨어졌을 때는 조금은 타선을 좀 조정해 준다면 부담이 덜 되면서 자기 기량을 좀 더 발휘할 수 있거든요.
네. 네.
사실 타격은 멘탈이 90%입니다. 멘탈적으로 좀 더 편하게 해줘야 공격도 더 도움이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사실 좀 타순을 조금 낮춰줬으면 하는 바람이었는데 어쨌든 지금 믿고 김동엽 선수를 맡기기 때문에요. 김동엽 선수는 자기 역할을 잘 해주길 바랄 뿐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김동엽이 살아난다면 훨씬 더, 감독이 구상한 야구를 제대로 펼칠 수가 있겠죠. 그런 야구 오늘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이동훈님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 함께 해주셨는데, 자, 어떤 분들 말씀을 좀 들어야 되나요? 여기서 왜 안지만이 나오면 누가 안지만 이야기를 하셨죠? 예.
아, 뒷다리 아바이님이, 제 이 모습이, 예, 약간 삐뚤게 썼습니다. 예, 스냅백이고, 예, 스냅백인데다가 제가 이렇게 써서 이제 안지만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예.
아, 그렇죠. <laughs>
어쨌든 뭐 감사합니다. 데니님 오셨고요. 반갑습니다. 저희들은 이제 내일 사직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뭐 오늘 가지는 않습니다. 아, 황보상우님, 오늘은 타선이 다시 터지길 기도해봅니다. 오늘은 살아나야죠. 저성훈님, 잔디석에 오승환 돌부처상이 생겼다던데 아이디어 좋네요. 아, 저기 있구나. 아, 저기 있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몰랐어요. 카메라 한번 돌려드릴게요. 아, 저기 있구나. 카메라를 이렇게 해야 돌리는데요. 잠깐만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저기 있네요. 이거네요, 이거. 아하, 어디 있나 했습니다. 요겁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 잔디석에 오승환 선수의 돌부처상 이거군요. 예, 요렇게, 예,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잘 보셨죠, 여러분? 네. 내일 아니구나. 다음에 가서 한번 찍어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환상호흡입니다.
자, 카메라 다시 좀 바꾸고요.
네.
자, 다시 좀 정리를, 너무 이쪽으로 왔나요? 예. 돌부처 갑바우상, 예. 바우. 경상도 사투리는 이제 바위를 바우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예.
아, 그래요.
저게 뭐람? 김민성님 이야기해 주셨고. 따뜻하게 하세요. 밤에 추워요. 예, 요렇게 입고, 집사람이 오늘 안 그래도 출근하는데 그렇게만 입고 가? 하더라고요. 아니, 다른 거 가지고 왔습니다. 예, 덮어 입으려고요. 밤이 되니까 쌀쌀합니다. 야구장 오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인데 좀 더 따뜻한 차림으로 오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제도 한 1,500분, 그제는 한 1,300분 정도 입장을 하셨는데 평일이라 그런지 생각보다는 입장 관중 수가 좀 많진 않아요. 이럴 때일수록 좀 더 많이 오셔서 삼성 라이온즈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주변 분들이 그런 이야기 합니다. 아, 야, 야구장 가서 먹지도 못하고 못 가겠어. 물론 뭐 야구장에 경기 보시면서 맛있게 뭐 이렇게 드실 거 드시면서 야구 보러 오시는 분들 참 많으시겠지만 또 그냥 눈으로 보는 야구도 재밌습니다. 집중해서 보는 야구, 그런 야구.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뭐 티파 데뷔든, 그리고 이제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 같은 경우에는 라디오로 이제 저희 중계를 들으시면 실시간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 또 재미있게 중계 들으시면서 또 경기 직접 보실 수 있어요. 그 방법 추천해드립니다. 자, 오늘도 많은 분들 함께 해주셨는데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TBC 구독 신청, 좋아요, 알람 설정 꼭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원정 경기 때는 캐스터님이랑 해설위원님 같이 동행해서 가는 건가요? 예, 저희들 이제 중계차를 타고 같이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
네.
부산 MBC 라디오 프로야구 중계방송이 된다. 지금 부산 MBC가 올해 다시 하나 봐요. 지난해는 홈 경기만 했었던 것 같은데 아마 올해도 아마 홈 경기만 부산에서 할 것 같고요. KNN 중계는 그 롯데자이언츠의 전 경기를 저희처럼 같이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김영수님 잘 오셨어요. 반갑습니다.
카이저님, 언제까지 라이블리를 안고 가야 하나요? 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일단 내일 또 선발 등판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내일 라이블리 선수가 기대한 만큼 안정감 있는 피칭을 보여줄 수 있을지 한번 기대를 하겠습니다. 사실 이번 그 롯데와의 주말 3연전이 만만치가 않아요. 댄 스트레일리 그리고 앤더슨 프랑코, 박세웅까지 1, 2, 3, 3명의 선수를 상대하게 되는데, 삼성은 벤 라이블리에 이어서 백정현 그리고 원태인 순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첫 번째 경기 벤 라이블리만 효율적으로 좀 던져준다면 그래도 뭐 앤더슨 프랑코나 박세웅 정도는 충분히 삼성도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경기 정말 연패 없이 승리하고 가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꼭 승리해서 위닝 시리즈로 부산으로 넘어가는 게 최선의 방법입니다.
네. 자, 이틀 동안 우리 최경환 해설위원께서 Adiós pelota 아직 이 샤우팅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목소리 상태가 지금 아주 좋으세요.
네, 아주 싱싱합니다.
아주 싱싱합니다.
<laughs>
오늘 마음껏 좀 쏟아낼 준비가 돼 있고, 저도 홈런 샤우팅 외칠 준비가 돼 있거든요. Are you ready to 삼성?
네.
예, 당신들만 준비가 되면 되거든.
<laughs> 맞습니다.
우리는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네.
자, 샤우팅할 준비가 돼 있으니까 <laughs> 여러분 오늘도 라디오 중계로 그리고 티팟 앱을 통해서 저희 중계방송 끝까지 좀 들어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경기 시작까지는 약 30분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오늘 선발 투수 데이비 뷰캐넌 믿을 만한 에이스이기 때문에 충분히 기대가 되고요. 본인의 2승과 함께 팀의 연패 없이 위닝 시리즈로 잘 마무리할 수 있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무엇보다 잠잤던 삼성 타선이 오늘은 활화산같이 터지기를 기대해 봅니다. 늦었지만 베이스볼 하이라이트님 오셨고요. 예, 저녁은 잘 챙겨 먹었습니다. 김덕현님. 두 딸의 아바이님께서 최경환 위원님 혹시 시차 적응에는 문제, 시차 적응까지 있을까요?
<laughs> 시차 적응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예. 예.
네.
함께해 주신 많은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삼성 김지찬님도 오랜만에 들어오셨는데 장사 잘 되시는 거죠? 예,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하고요. 내일은 저희 사직으로 이동해서 부산 사직종합운동장 야구장에서 유튜브 라이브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편안한 시간 보내시고요. 잠시 후 중계방송을 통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최경환 해설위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Adiós. 자, 이제는 경기 시작 30분 전입니다. 준비를 해야 되니까요. 또 내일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Adiós.